자, 오늘의 제목을 제가 반반식단이라고 했는데요. 일단 강의를 들으시면 저는 이제 이 강의를 준비하고 공부를 하면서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됐어요. 안 그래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인데 정말 너무 사랑하게 됐어요. 이 납득 실행은 뭐냐면 오늘 제가 나눌 얘기들이 약간 과학적인 얘기들이 좀 있는데 이거를 납득을 하면 실행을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왜 사업도 똑같잖아요. 어떤 일이든지 내가 이해를 하고 납득을 하면 그거에 대한 실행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사업을 하면서 고객들에게만 막 TR90만 전달할 게 아니라 진짜 건강한 식습관, 생활 습관을 솔선수범하면서 전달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런 마음으로 좀 준비를 한 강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왜 TR90을 하면서 꼭 식단을 그렇게 해야 돼? 라는 질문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거에 대한 해답이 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내가 왜 캐나다에서 그렇게 살이 쪘을까? 한국에 오자마자 왜 그렇게 살이 급속도로 빠졌을까? 그게 완전히 풀리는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다이어트는 평생 해야 된다고 하는데 왜 평생 해야 된다 그러면 좋아요, 싫어요? 다이어트 평생 해야 돼 이러면 좋아요? 싫죠? 싫잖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 TR90는 살이 찌지 않는 체질로 만들어주는 제품이라서 많이 소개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싫은 느낌 말고 정말 좋은 다이어트를 평생 하면서 좋은 기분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팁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제 생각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들도 이런 시간을 좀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철원 사장님께서 <laughs> 이걸 딱 얘기해 주셨어요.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자, 사장님들은 어떤 거 좋아하세요? 저희 집은요, 한호연 사장이랑 저랑 치킨을 시키면 꼭 이렇게 시켜야 돼요. 한호연 사장은 후라이드를 먹어요. 저는 양념을 좋아해요. 그래서 하나만 시키면 기분 나빠요. <laughs> 같이 둘 다 좋아하는 걸 먹어야 돼요. 그죠? 싸움이 일어나겠죠? 집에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 이것만 있어. 치킨만 있어. 그러면 자기가 좋아하는 이 양념 후라이드가 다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제가 오늘 얘기하는 이 반반 식단은 도대체 누구랑 반반하는 거냐. 자, 이건 제가 만든 말이 아니고요. 천종식 교수님의 강의를 보고 제가 오늘 이 강의를 준비해봤어요. 제가 차이나는 클래스라는 프로그램을 되게 좋아하는데 거기에 이제 이 교수님이 나오셔서 하는 말씀을 듣고 좀 많이 찾아봤어요. 이 교수님 유튜브도 구독을 하고 또 김미경 강사 채널에도 나와가지고 이렇게 강의하신 게 있어서 그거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 얘기를 You are what you eat이라는 얘기를 천종식 교수님께서도 하시더라고요. 오른쪽에 보면 저 햄버거 사람 보이시죠? 너무 끔찍하지 않아요? <laughs> 내가 먹는 게 곧 나다. 인데 그걸 그림으로 표현한 거예요. 자, 한 20년 전쯤의 영화예요. 오른쪽 아래 이 슈퍼 사이즈 미라는 영화를 제가 한 20년 전쯤에 봤어요. 혹시 이걸 보신 분이 계실까요? 옛날 사람은 좀 보셨을 것 같은데 이 분이 감독이자 주인공이에요. 하루 세 끼를 맥도날드를 먹으면서 한 달 동안 몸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다큐로 찍은 영화였고 한 달 만에 13kg가 증량이 되면서 마지막에는 건강 상태가 더 이상 이 영화를 지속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면서 포기를 하는 그런 영화였거든요. 제가 이걸 보고도 진짜 많은 음식에 대한 생각을 했었는데도 그냥 그렇구나 하고 지나갔던 것 같아요. 맥도날드 너무 맛있잖아요. 자, 오늘 제가 나눌 얘기는 이런 것들입니다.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이거를 얘기했는데 어떤 노래가 생각나시면 옛날 사람이에요. <laughs> 자, 1500만 년 전에 쓴 공생계약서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신과 복수 뭐 이런 얘기를 좀 나눌 거예요. 티알90이 그 공생을 도와줄 거고요. 저탄고지에 대한 얘기도 조금 나올 것 같아요. 반려견, 반려묘 키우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요즘에가 아니라 반려견과 반려묘는 내가 키울지 말지 선택할 수 있죠. 내가 강아지가 좋아서 반려견을 데리고 살고 싶어. 그러면 이제 키우는 건데 우리는요, 강아지와 고양이 아니고 뭔가를 항상 평생 데리고 산다고 합니다. 혹시 그게 뭔지 아실까요? 제가 좀 힌트를 드린 것 같은데 반려미 생물이라고 해요. 반려균이라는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자, 미생물을 그럼 조금 알아볼 건데 미생물은 동식물을 제외한 생물을 모두 미생물로 과학적으로는 분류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먹는 버섯도 미생물이고요. 곰팡이, 세균, 바이러스 모두 미생물에 속하는데 우리 몸에 38조 개의 미생물이 있대요. 그 중에서 세균이 가장 많고 이런 소화기관에 이제 분포를 하는데 입 안에도 있고요. 우리 피부에도 미생물이 있죠. 그래서 요즘에 미생물 화장품 나오고 있어요. 마이크로바이옴 화장품이라고 하는 그런 것도 나오고 있고, 근데 이제 이 세균이 어디에 가장 많냐? 대장에 가장 많대요. 소장의 10,000배.
자, 소장의 만배라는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자, 일단은 제가 좀 진행해 볼게요. 우리가 변을 응가를 하면은요, 그 중에 3분의 1이 다 미생물이래요. 1조 마리를 배출을 한다고 해요. 한번 응가를 할 때. 그래서 오른쪽에 사진 보면 응가의 건강한 요 아랫줄의 왼쪽에 있는 촉촉한 변, 그게 우리가 원하는 고구마 똥이죠. 건강한 똥을 싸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데 그걸 통해서 우리 미생물의 상태를 알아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세균은 나쁘다 라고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유산균은 좋은 거라고 해서 우리가 돈을 주고 사서 먹죠. 그 이미지가 그냥 세균을 좀 멀리해야 되는 것? 이렇게 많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생각부터 고쳐야 된다라고 하셨어요. 몸속에 나쁜 유해균은 염증을 유발하지만 좋은 세균, 유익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건 유산균이 많은데 유산균은 아주 잠깐 있다 지나가는 균이고요. 진짜 우리 장내에 좋은 유익균들이 있대요. 그것들은 이런 좋은 역할들을 하기 때문에 세균은요, 제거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 잘 가꾸어야 하는 생명체라는 말을 하셨고, 그 38쪽의 미생물이 생태계를 이루고 있대요. 우리 대장 속에. 그래서 유해균과 유익균이 막 싸우면서 있는데 이 오른쪽에 보면 아프리카 세렝게티 생태계 그림이 있는데 이런 생태계가 어느 게 좋은 거냐 하면 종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 생태계를 좋은 생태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대장에도 좋은 균이 개체가 많을수록 좋고요. 그 다음에 종이 다양해야지 된다고 해요. 다양한 종이 많을수록 좋은 생태계라고 한대요. 자, 그러면 우리 몸에 미생물이, 세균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이게 이제 중요하더라고요. 미생물이 없으면 이제 쥐를 가지고 많이 지금 연구를 하고 있대요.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다고 해요. 우리 몸속에 태아로 있을 때는 아이들은 무균 상태로 있다가 엄마의 질을 통해서 출산이 이게 나올 때, 세상에 나올 때 미생물 샤워를 하기 때문에 엄마의 미생물 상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내 미생물 관리를 잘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좋은 미생물은 오른쪽에 있는 이런 짧은 사슬 지방산이라는 거를 우리 장에다가 먹이로 준대요. 장 점막의 먹이에요. 장 점막의 먹이가 미생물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좋은 미생물이. 그래서 면역을 안정화시키고 염증을 개선시키고 포만감을 느끼는 호르몬도 분비를 한다고 해요. 자, 근데 이런 미생물이 없으면 한마디로 말씀하셨거든요. 아프다고. 아픕니다. 쉽게 죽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쥐에게 실험을 해봤더니 똑같은 바이러스에 이렇게 노출되도록 했더니 그 무균 상태의 쥐는 바로 사망을 하게 되고 또는 우울증을 앓고 크지를 않는데요. 그리고 자폐증도 있고요. 면역계 이상이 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 장내 미생물이 일단 뇌 건강에 진짜 영향을 많이 미친대요. 자, 제가 지금 진행하는 PPT를 보면서 TR90와 한번 연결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계속 TR90 생각이 많이 났어요. TR90가 뇌 건강에도 진짜 좋겠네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왜 우리 이런 얘기 되게 많이, 세로토닌 분비하는 곳은 장이다. 장은 신경세포가 많기 때문에 제2의 뇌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저희 가플랜방에서 세로토닌 분비하도록 어떤 알람 올라오잖아요. 끊임없이 장과 뇌가 교신을 하는데, 자, 누가 더 말을 많이 할까요? 라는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뇌가 말을 많이 할까요? 장이 말을 많이 할까요? 뇌가 명령을 내릴까요? 장이 명령을 내릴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장이 90%를 말을 다 한대요. 매운 음식이 땡겨. 그거는 뇌가 하는 일이 아니고 장이 하는 일이고, 스트레스 받아. 달달한 거 땡겨. 이거 다 장이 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장이 뇌에다가 명령을 준대요. 그래서 뇌 건강에 영향을 진짜 많이 미치는데 장내 미생물이 불균형이 오면 뇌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냐? 치매도 일으키고 파킨슨병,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고 하는 이런 세 가지 병이 요즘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어디까지 발견했냐면 장내 미생물을 이식을 한대요. 이식을 해서 자폐를 고치는 이런 그 기술이 굉장히 많이 지금 연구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요건 제가 자세히 설명 안 드릴게요. 더 궁금하신 분은 차이나는 클래스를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튜브에 천종식 교수 쓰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자, 어쨌든 P형이 좋은 미생물이고요. B형은 나쁜 미생물은 아니지만 지나치게 많아지면 염증을 일으킬 수 있고, 이제 O형이라고 나와 있는 게 불균형을 일으켜서 오른쪽 그림에 보면 고도비만, 크론병, 대장암, 치매, 간염, 지방간 이런 것들 일으킨다 이렇게 써 있잖아요. 제가 아까 캐나다에 <laughs> 갔다가 살이 찐 이유를 알았던 거예요. P형이 수렵 채집인들의 장내 미생물 형태고, B형이 서구 식단을 하시는 분들의 장의 상태인데 한국인은 그 중간쯤에 있다고 해요. 근데 한국인이 미국으로 이민을 가거나 유학을 가면 그렇게 운동을 열심히 해도 살이 계속 찌는 이유가 장내 미생물이 바뀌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농담으로 우리 주말마다 수렵 채집을 좀 해야 되나요? 막 이랬어요. 그 프로그램에서. 수렵 채집인의 식단을 하라는 거죠. 그러면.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1500만 년 전에 쓴 공생계약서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우리의 인간과 미생물이 언제부터 이런 계약서를 썼냐. 고릴라 조상님 때부터 라고 해요. 인간은 20만 년 됐는데 이 계약은 1500만 년 전에 이루어진 계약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런 그림을 보여주셨어요. 인간은 미생물에게 먹이를 공급하고요. 미생물은 그 인간에게 영양분을 제공해서 아까처럼 장 점막을 보호하는 물질도 주고 하면서 건강을 유지하는 데 협조한다. 이렇게 계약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배신을 인간이 합니다. 먼저. 수렵채집 사회에서 농업사회로 가면서 쌀과 밀의 식단으로 바뀌었고 산업사회로 가면서 서구화된 식단이 보편화됐고 가공식품이 엄청나게 많이 보급이 되면서 인간이 미생물에게 먹이를 주지 않기 시작했다라고 해요. 그렇게 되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자, 일단 우리가 소화기관을 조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입을 통해서 입 안에서 탄수화물을 조금 분해합니다. 침이. 그리고 내려가요. 위에서 음식을 묵혀요. 그래서 잘게 조갠 다음에 밑으로 내려서 소장에서 영양분을 흡수하고요. 대장에서 미네랄과 이런 것들을 또 흡수하고 변으로 내보내는 과정을 거치는데 생선, 육류, 밀가루, 백미, 가공식품, 당 이런 서구화된 식단. 시대가 발전하면서 우리가 먹게 된 식단은 사람이 소화를 너무 잘 시키는, 우리 당뇨병과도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소화를 너무 잘 시켜서 소장에서 흡수가 다 끝난대요. 그래서 대장에서는 미생물들이 음식을 기다리고 있는데 미생물들이 먹을 음식이 안 내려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먹고 있었던 식단이. 그래서 미생물을 굶기기 시작했고요. 그로 인해서 장내 세균 불균형이 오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됐을 때 미생물들이 하는 복수가 뭐냐? 장 점막을 먹기 시작합니다. 장 점막을 먹으면서 장 점막이 점점 얇아지면서 구멍이 뚫리기까지 하는 거죠. 그때 미생물이 만들어내는 독소가 몸 안으로 들어온다. 이거 무슨 말이냐면 장내는 몸 밖이에요. 우리의 몸 안은 장에서 구멍이 뚫려서 세포 속으로 들어갈 때 몸 안으로 들어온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독소가 몸 안으로 들어오면서 온몸에 염증이 퍼지기 시작하고요. 그로 인해서 각종 질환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장 점막이 뚫린다? 이거 장누수 증후군이라는 저희 환자혁명 책에 보면 되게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거기도 세균 불균형 얘기가 나오거든요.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고. 자, 그래서 우리가 뭘 먹어야 되냐? 핵심은 미생물을 잘 먹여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이걸 왜 준비했냐면 저희가 가플랜방에서 탄수화물을 너무 줄이거나 이런 문제들이 좀 있더라고요. 너무 탄수화물을 줄이는 거, 저탄고지? 자, 저탄고지. 어떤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어떤 지방을 많이 먹느냐가 중요한 거지, 아주 단순하게 무조건 탄수화물을 줄이고 무조건 지방을 늘려? 이런 얘기는 아니거든요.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미생물을 잘 먹이기 위해서는 탄수화물을 굉장히 잘 먹어야 된대요. 그 탄수화물이 우리가 좋아하는 치킨, 피자에 있는 그런 탄수화물이 아니고 좋은 탄수화물을 얘기하는 건데, 미생물을 위한 먹이 여기 써있죠? 가공하지 않은 곡류. 그래서 저희가 현미, 저희가 지금까지는 당을 빨리 올리냐 아니냐, 막 칼로리가 높냐 안 높냐의 차원에서 많이 얘기를 했다면 오늘은 미생물 차원에서 한번 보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공하지 않은 곡류, 백미보다는 현미가 좋을 거고요. 콩류, 견과류, 우리가 가플랜방에서 잘 먹고 있는 것들인지 한번 보세요. 껍질째 먹는 과일류. 과일은 당 때문에 많이 제한을 하고 있지만 껍질째 먹으면 조금 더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기농이나 무농약 이런 게 또 중요하게 되겠죠. 제가 여기서 좀 느낀 게 있어요. 아, 진짜 유스스펜에 들어있는 그 양파 껍질, 귤 껍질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그 유해한 거는 다 없애고 좋은 그 껍질에는 좋은 성분만 넣어놨어. 아, 진짜 유스스펜 먹어야겠다. 우리 쉐이크 뒤에 써있는 그 성분들 보면 진짜 대박이다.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했어요. 자, 그리고 녹말의 양이 적은 채소류, 해조류, 엽채류. 자, 이 안에 다 탄수화물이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콜리플라워, 브로콜리, 우엉, 연근, 고구마. 고구마도 껍질째 드시라고 하거든요. 이 안에 좋은 탄수화물, 쌀, 밀가루에 들어있는 전분으로 된 탄수화물은 나쁜 탄수화물, 이 안에 전분이 적은 탄수화물들은 좋은 탄수화물, 뿌리 채소라고 하는 것들이요. 자, 김미경 강사 이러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싫어하는 것만 좋아하냐, 미생물은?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이게 우리 지금 식습관이 이래요. 맞죠? 맛있는 거는 몸에서 좋아는 하지만 건강하지는 않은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자, 그런데 이 교수님이 요즘 얘기한 게 코로나였어요. 코로나 시대가 오면서 폭발적으로 배달이 증가했고 배달 앱에 들어가면 미생물에 좋아하는 음식이 없다. 나이가 들면 면역이 약해지고 미생물의 상태도 안 좋아지게끔 바뀌는데 그 60대만큼 요즘 20대 장내 미생물 상태가 너무 안 좋다. 그래서 아토피 천식이 정말 많다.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셨고 항생제를 너무 많이 먹기 때문에 미생물이 아예 뭐 좋은 균 나쁜 균 할 것 없이 모두 파괴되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너무 절망적이지 않아요? 자, 근데 희망적인 내용은 이거였어요. 그거를 2주 만에 바꿀 수 있다.
자, 여기서 또 뭐가 생각나요? 전 <laughs> 기승전 TR이 생각이 나서 점프 스타트 기간 2주 동안 우리 TR90를 하시는 분들이 하는 후기를 잘 생각해 보세요. 2주 동안 변화된 그 얘기를 하는 것들 중에 연관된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2주를 정말 강하게 시키는 이유가 거기에 있던 거예요. 장내 미생물 환경을 2주 동안 바꿀 수 있다. 그런데 원래 식단으로 돌아가면 원상 복귀된다 라는 말 하는 거예요. TR 잘 했는데 옛날 식단으로 다시 돌아가. 그럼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경우 본 적 있죠? 그죠? 자, 그러면서 TR90 그때만 하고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게 말이 안 맞는 말이에요, 원래. 근데 TR90는 그냥 무조건 살을 빼게 하는 제품이 아니라는 거를 알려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이 교수님 말입니다. 결국은 건강한 식이요법은 평생 하는 건데 그래서 중요한 게 지속 가능한 패턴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반 식단을 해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우리 TR90는 이제 어제 시작한 TR90 챌린지죠. TR90에 들어있는 저 핏, 컨트롤, 점프 스타트, 쉐이크. 우리 이 제품 공부 많이 했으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걸 하면서 우리가 오른쪽에 있는 식단을 하는데요. 가플랜방에서도 사장님도 한번 잘 보시면 위에 있는 그림처럼 진짜 많이 드시는 분들이 결과가 좋고 아래에 있는 것처럼 요렇게만 계속 지속적으로 드셨던 분들은 난 진짜 조금 먹고 시키는 대로 다 잘했는데도 좀 효과가 덜한 것 같아 라는 얘기를 들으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제가 이제 가플랜방 총괄을 3년 이상 하면서 진짜 이렇게 위에 그림처럼 진짜 많이 드시는 분이 체지방이 많이 빠진 경우 되게 많이 봤어요. 되게 신기하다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 장내 미생물 환경을 잘 바꿔주셨던 거죠. 제가 이걸 알고 보니. 자, 점심 식단 한번 볼까요? 위에 것처럼 먹는 경우와 밑에 것처럼 먹는 경우. 자, 위에 음식은 미생물을 위해 넣은 재료가 많고요. 밑에 음식은 나를 위해. 밑에 음식을 먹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사장님들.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나를 위해 생선, 육류 이런 것들은 먹어줘야 해요. 그리고 미생물을 위해 먹는 음식들도 먹어줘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 배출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반반 식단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식단 요리를 할 때, 내가 음식을 먹을 때 여기에 미생물이 <laughs> 먹을 음식이 있나? 한번 체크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걸 굳이 체크할 필요 없이 어떻게 하면 되냐면 TR90 가플랜 방에 모시면 됩니다. 자, 저렇게 반반 식단을 하면 되는 건 알아요. 우리가 각종 다이어트의 방법을 들으면서 그렇게 하면 된다라는 건 진짜 많이 알고 있어요. 그런데 현실이 그렇지 않다라는 게 문제였어요. 늘 바쁘고 스트레스 받고 나쁜 생활 습관이 그대로 있고 유전적인 요인도 있을 거고요. 그로 인해서 이미 호르몬은 불균형이 와버렸어요.
그래서 내 의지로 반반 식단을 하는 게 힘들었단 말이에요. 며칠 가능할까요? 우리 의지로 하는 거. 티알90 없이. 3일 하면 진짜 뿌듯해요. 일주일 하더라도 주말에 완전 무너지는 경우가 정말 많죠. 저도 되게 많이 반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요, 그런 생각까지 이르게 되니 저는 티알90 진짜 365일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이 밑에 있는 굵은 글씨는 이창민 사장님이 정리해 주신 내용이었는데 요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자, 일단 음식이 이미 중독이 돼 있는 우리들에게 반반 식단을 그냥 하라고 하는 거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일단 음식의 중독성을 완화시켜주고 체지방을 분해해주고 렙틴, 호르몬의 기능을 정상적으로 돌려주고 포만감도 주고 스트레스 조절과 혈당 안정을 도와주는 제품을 먹으면서 반반 식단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먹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 그동안 티알90가 미생물과 공생하는 걸 도와줬던 거구나. 평생 좋은 미생물 데리고 잘 살 수 있겠다. 나 진짜 평생 다이어트 싫은 느낌 아니고, 아, 나는 관리하는 여자야. <laughs> 나 다이어트 하는 거 너무 내 일상에 그냥 들어와서 너무 잘 되는 지속 가능한 패턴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요, 지금 이제 티알90 프로모션 기간인데 티알90를 전달한 그 지인, 고객들한테 어떤 마음이어야 될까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냥 티알90 전달했으니까 90일 동안 잘 하도록 해가지고 소개만 잘나게 하고 이 마음 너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요. 그걸 조금 넘어서서 평생 같이 건강하자고 말할 수 있는 진심 친구가 돼야지. 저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최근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될 때까지는 우리는 진짜 건강하게 버텨야 되거든요. 그런 마음으로 티알90를 좀 전달해봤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강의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반반 식단 엄청난 의미가 있었네요. 그죠?
I wanna see already. It's the perfect view.
마치겠습니다.
Tell me if you.